조사해보니까 인스타 DM을 그렇게 보낸다고 후배분들한테 이렇게 보내는 겁니다. 잘하고 있다.
네.
신분을 잊었어요?
아니 왜요? 선배로서 후배한테 DM 보낼 수 있는 거 아닙니까?
뭐라고 보냅니까?
안녕, 나 너의 음악을 너무 좋아해.
<laughs> 와, 서정적이다.
그거는 중국 사람이 번역기 통해서 보내는 것처럼 하는 거 아니에요?
아니 진짜 이렇게 보내요.
바로 너 이효리 아니지? 바로 올 것 같은데.
아니 왜냐면 그 계정이 나니까 믿죠.
아, 블루체크 있고 하니까.
나 너의 음악 너무 좋아해. 나랑 언제 한번 같이 작업할까?
와, 너무 영광스러울 것 같다.
그 뜻은 그런 게 아닌 것 같은데? 나 앨범 새로 나왔어. 이때를 피해라. 안 그러면 너 작업 들어간다. 이거 아닙니까? 이효리 씨, 이건 강압적인 거 아니에요?
아니에요. 진짜 진심으로 응원의 문자를 보내거나 음악 콜라보하고 싶은 친구한테 같이 작업해보고 싶다. 너랑 해보고 싶다.
그럼 지금 DM을 제니, 르세라핌, 세븐틴, 아이브, 선미 이렇게 보낸 적 있어요?
너무 센 애들한테는 좀 예, 내 거를 안 볼 것 같고 약간 무시당할 것 같은 마음이 살짝 있어가지고 예, 여기 나온 것도 사실은 기를 좀 받으려고 온 거예요.
자, 노빠꾸랑 같은 마음이네.